레아냥님,
자, 네.
제가 오늘 같이 듀오 하는데
네.
많이 좀 징그러워도 괜찮나요 오늘?
어, <laughs> 아, 저는, 저는 괜찮습니다.
예.
저는.
게, 괜찮으신 거죠?
어, 어, 그럼요.
네네네. 오늘 오늘 살짝 제 평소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예.
아, 네네네.
네네네. 이해 부탁드릴게요. 이해 부탁드릴게요.
평,
저 이행시 그네로 이행시를 좀 하려는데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. 아, 그네요?
네. 그 뭐 아까 이행시가 뭐래요, 사람들이?
그냥 이행시 듣고 싶대요.
아, 이행시 듣고 싶대요?
뭔지. 네, 뭔, 뭔지 궁금하다고. 네.
하면은 이제 레아님에게 상처 드릴 것 같아가지고.
상처요?
네.
이행시로 상처가 돼요? 왜 웃으, <laughs> 왜 웃으시는 거지?
그네, 그네 하나씩 한 글자씩 띄워주세요.
그,
그대를.
네?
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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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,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다시 기다리세요. 다시, 다시, 처음부터, 처음부터.
아, 아니야. 아, 아, 뜸 들이셔서 끝난 줄 알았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음, 음, 음.
다시, 다시. 그,
음. 후!
<laughs> 그,
그대를 사랑해도 되겠습니까?
<laughs> 네! 네, 네, 네!
아, 진짜? 아, 진짜 입 꽉 깨물고 한 것 같은데? 오, 종소리 봐!
야, 이거 쓰레기네.
미션 성공! 오케이!
야, 이행시로 사람 이렇게 혼내네.
예건주님, 예건주님 빠지십시오! 예?
야, 이거 장난 아니야.
으아, 아,
아,
쓰레기. 울잖아, 어떡할 거야?
야야 얘 진짜 했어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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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
아.
아, 이응, 이응이응님 감사합니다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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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, 짜장면에 볶음밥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